MOVE by Autocast, 오늘의 무브 바로 기아 피브이 파이브입니다. 제가 올해 가장 기대되는 차라고 말씀드렸었죠. 오늘 승용 버전과 상용 버전 모두 시승을 하는데 구독 누르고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기아는 이 차를 피비브이라고 부릅니다. 목적을 위해 만든 차라는 뜻이에요. 사람을 태우고 이동하는 것도 목적이고 이렇게 택배차를 만들어서 배달하는 것도 목적이죠. 일단 시승하기 전에 이 차의 혁신적인 면을 먼저 설명하자면 모듈 형태로 조립하는 차예요. 기본 뼈대는 승용, 상용 거의 같게 만들어두고 승용차는 뒷바퀴 서스펜션을 좀 더 부드럽게 했어요. 상용은 단단하고요. 그리고 뒤에 시트를 놓으면 승용이 되는 거고 짐칸을 만들면 화물차가 되는데 짐칸을 얼마나 길고 높게 만드느냐에 따라 종류가 나눠지는 겁니다. 이러면 한 가지 전기차에서 여러 종류의 목적에 적합한 차를 만드는 이른바 다품종 소량 생산의 자동차가 되는 겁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다품종 소량 생산. 예를 들면 우체국 택배 전용으로 천오백 대 생산, 푸드트럭으로 오백 대 생산, 이런 게 되는 건데, 예전에 제가 싱가포르에 가서 미래의 차 얘기를 하면서 다품종 소량 생산, 주문 생산 같은 자동차가 조만간 등장할 거다 이런 얘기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바로 이 앞에 서 있는 이 차인 거예요. 자, 오늘은 일산 킨텍스를 출발해서 영종도까지 돌아오는 시승 코스입니다. 갈 때는 승용을 먼저 타고요. 올 때 카고를 타는데 둘이 딱 비교가 되겠죠? 일단 출발합니다. 피브이 파이브는 배터리 용량에 따라 롱 레인지와 기본형이 있습니다. 대신 모터 출력은 백육십 킬로와트로 약 이백십오 마력 정도 동일합니다. 앞바퀴만 굴려서 가는 방식이에요. 운전석에 앉으면 의외의 자세와 주변 환경이 살짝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창문은 아래까지 넓게 뚫려 있고요. 대시보드는 살짝 높아요. 마치 현대 스타리아를 탔을 때랑 비슷한데 이 차는 앞에 엔진도 없다 보니까 뭔가 더 개방감이 좋습니다. 운전대는 위아래가 살짝 눌린 D컷 스타일 휠인데요. 승용차처럼 작아서 좋아요. 그 앞에는 계기판이 있는데 밝은 날에도 아주 잘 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수납 공간이 있는데 화물차에서 이런 거 매우 유용하죠. 장부나 서류 이런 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유에스비 포트도 있어서 폰이나 단말기 같은 걸 충전할 수도 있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시승 시작하고 바로 보니까 구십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삼백팔십삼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옵니다. 다만 지금이 한여름인 걸 감안하면 겨울에는 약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 그러면은 삼백 킬로미터 초반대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전기차인 만큼 차는 조용합니다. 아주 조용한 승용 전기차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봉고나 포터에 덜덜거리는 디젤차를 타던 그런 분들이라면 이 차를 타면 완전히 천국 같은 느낌을 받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어댑티브 크루즈와 차로 중앙 유지 같은 기능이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도 편리합니다. 당연하지만 이 기능 잘 작동되고요. 차로 유지 잘 해서 갑니다. 실내에서 가장 인상적인 건 내비게이션이 있는 십이 인치의 중앙 화면이에요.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으로 만든 인포테인먼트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플레오스라는 이름의 브랜드를 붙였는데 왜 이게 여기에 제일 먼저 들어갔을까 생각해보면 답은 간단하죠. 배달하는 차나 택시들을 보면은 뭐 카니발, 스타리아 이런 것들을 쓰면서 애초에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별도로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씁니다. 내비도 그걸로 쓰고요. 콜도 스마트폰으로 받아요. 그러니까 원래 들어있던 내비게이션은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배송 프로그램이나 택시 배차 프로그램 이런 것들과 호환이 안 돼서 그런 건데 이걸 해결하겠다는 취지로 만든 게 바로 이 차의 인포테인먼트예요. 여기에 쿠팡의 배달용 앱, 카카오 택시용 앱을 설치하고 차량의 화면을 통해서 운행하고 멈추고 다 된다는 거죠. 승용 모델도 운전석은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화물과 차이가 있다면 이렇게 룸미러가 있고 없고 정도의 차이입니다. 화물은 뒤에 격벽이 있기 때문에 아예 룸미러를 없앤 거죠. 또 다른 차이로는 뒷바퀴의 부싱을 좀 더 부드러운 재질로 사용했다는데 그래서인지 승용이 좀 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느낌이긴 합니다. 이게 일상의 도로에서는 부드럽고 말랑거려서 더 좋긴 하겠지만 만약에 고속으로 달린다면 출렁거리는 느낌으로 바뀔 수 있어서 적정 속도까지만 달리는 게 좋겠습니다. 정숙성은 카니발하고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카니발은 운전석 창문을 타고 바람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게 있는데 이 차는 고속에서도 그런 소리가 없어요. 네모난 차라서 공기 흐름이 좋지 않을 것이란 추측도 했었는데 의외로 괜찮습니다. 뒷좌석은 이렇게 앞좌석보다 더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머리 공간이 엄청나게 높아요. 썬루프가 없어서 이게 개방은 아니지만 개방감은 좋은 그런 차입니다. 뒷좌석은 세 개가 두 개와 한 개로 나눠서 움직이는데 승용차는 보통 중앙 좌석이 좁은데 이 차는 셋 다 비슷한 크기를 가졌어요. 아쉬운 건 아이들 카시트를 끼우는 아이소픽스가 좌우 시트에만 있습니다. 중앙에 아이를 태우면 양쪽에서 어른들이 케어할 수 있는데 말이죠. 뒷좌석은 승합차의 느낌이 확 나는데 바로 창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열고 닫는 구조라 옛날 옛날 봉고차에 있던 그런 방식이죠. 대신 문은 넓게 열려서 좋아요. 타고 내릴 때도 손잡이도 길게 만들어서 잡기 편하고요. 높이도 낮아서 들어가고 나오고가 쉽습니다. 택시처럼 사용하거나 아이들이나 노인들의 탑승용 자동차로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송풍구는 중앙에 있어서 바람이 잘 나올까 싶은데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송풍구 위에는 이백이십 볼트의 브이투엘 플러그가 들어가는데 방향이 좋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꼽는 방식이라 이게 더 안전하고 편리할 것 같아요. 시승차 중에는 삼 열이 있는 차는 아직 없습니다. 이 열까지만 현재 출시했고요. 나중에 더 다양한 시트 종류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내는 워낙 네모난 스타일이라 공간 활용성이 정말 좋은데 이 열 시트까지 있는데도 트렁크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여행용 대형 캐리어를 여러 개 놓아도 충분한 공간. 아, 이걸 보면은 공항 택시로도 딱일 거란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반환점에서 다시 화물 모델을 타고 돌아가 봅니다. 화물은 좀 더 승차감이 다를까요? 일단 카고의 승차감은 뭐 평가는 보류해야겠습니다. 그냥 빈 트럭의 승차감은 절반만 유효한 거라 짐을 싣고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짐이 없어요. 그래도 카고치고는 승차감이 매우 좋습니다. 아무래도 무거운 배터리가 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예전에 포터나 봉고처럼 앞에 무거운 엔진과 캐빈룸이 모두 모여있는, 반대로 뒤는 너무 가벼워서 짐을 안 실었을 때는 무게 배분이 전혀 안 맞는 상황, 이런 게 이 차에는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승차감도 카고인데도 괜찮습니다. 승용차로 비유하자면 조금 큰 니로, 조금 큰 레이 이런 것과 비슷하달까요? 폭발적인 가속은 아니지만 안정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나름 일상에서 타도 승차감도 문제도 없고요. 특히 요철을 넘을 때는 봉고나 포터 같은 경우 몸이 같이 점프를 했는데 이 차는 그냥 승용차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확실하게 화물 운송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 차를 바꾸면 근무 환경이 확실히 좋아지겠네요. 여기에 항상 카메라 화면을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내비를 보면서 카메라도 동시에 보는 환경, 안전운전에는 이게 베스트죠. 자, 오늘의 시승은 일산에서 영종도를 오가는 주로 고속 구간에서 했습니다. 여러 가지 혁신적인 점이 많은 차인데 시승 시간이 짧아서 아쉬웠습니다. 좀 더 길게 생활에 밀접한 시승을 해봐야 이 차를 제대로 평가할 것 같은데 그건 다음 기회로 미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MOVE by 오토캐스트였고요. 기아의 혁신을 담은 차 피브이 파이브를 타봤습니다. 감사합니다.